블렌딩의 목적 중에 하나가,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가격대를 맞추는 것도 있죠. 나만이 가지고 있는 향미 캐릭터, 나만이 보여줄 수 있는 새로운 향미 캐릭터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조합을 짜는 특별한, 이 커피는 나만 그럼 사용하는 거니까요, 이 블렌딩은. 그래서 이렇게 나만의 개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가 가격대를 맞추는 거죠. 좋다고 해서 무조건 키로에 막 3만원, 5만원짜리 생두를 쓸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가격이 합리적인 생두를 선정을 해놓고 여기에 개성을 좀 불어넣어주는 역할로 좀 더 고가의 생두를 얹는다든지, 뭐 이건 다 취향이 다르겠지만, 선블렌딩과 후블렌딩, 뭐 결정적으로 어떤 거는 선블렌딩을 해야 된다, 어떤 건 후블렌딩을 해야 된다, 절대적으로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뭐 규칙이라든지 뭐 그런 건 없지만, 최근 들어서 후블렌딩을 조금 더 많이 선호하는 이유가 아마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1번과 3번, 5번을 블렌딩을 하겠다라고 이미 이제 정했어요. 이 샘플들을 하나로 다 섞어가지고 로스터기에 집어넣어가지고 볶는 것보다는 이 커피들이 각각의 이 포인트, 여기서 베스트라고 생각하는 이 각각의 싱글들이 베스트 퍼포먼스라고 생각하는 로스터의 기준대로 볶아낸 다음에, 그리고 나서 나중에 후에 블렌딩을 하는 조합을 짜는 이런 조합을 많이들 가져가죠. 후블렌딩을 할 때 좀 더 중점적으로 생각해야 될 거, 이유라고도 할 수 있겠죠. 품종들이 다 다르고 산지가 다르고 생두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가 다르고 뭐 여러 가지 이런 생두의 컨디션에 따라서 그러니까 거기에 맞는 최적의 프로파일을 적용해가지고 볶아내야지 자기가 조합을 짰을 때 밸런스가 깨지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더 많아졌으니까 후블렌딩을 많이 선호하겠죠. 다크 로스팅이다 라고 생각해보면 뭘 해도 강하게 볶아졌기 때문에 이 생두 각각의 개성보다는 로스팅 포인트에서 주는 편안함, 균일함 이런 것들을 좀 더 중점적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다크 로스팅에서는 아무래도 선블렌딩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오히려 그런 부분 때문에 전략적으로 선블렌딩을 하고 다크 로스팅을 접근하는 경우도 꽤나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긴 합니다. 다크 로스팅을 할 때 선블렌딩을 하는 전략적인 이유가 뭘까요? 다크 로스팅에 선블렌딩을 해놓고 돌린다라는 거는 산지, 품종, 프로세싱, 재배고도, 뭐 생두의 밀도와 수분 함량 뭐 이런 것들을 고려하지 않고 드럼 안에 투입을 해요. 생두마다 똑같은 화력으로 로스팅을 하더라도 생두의 컨디션, 여러 가지 컨디션에 따라서 똑같은 화력으로 볶았지만 볶아서 나오는 결과물 값이 다르잖아요. 육안으로 보기에는 다들 약간 오일기가 좀 있고 아주 색상이 진해지는 진한 갈색이 되는 느낌의 다크 로스팅이지만 이 안에서 이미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어지겠죠. 그래서 미리 블렌딩을 해버려가지고 선블렌딩 해가지고 다크 로스팅을 돌려버리는 더 다채로운 맛을 의도할 수 있겠죠. 다크 로스팅이지만 그 미묘한 향미 스펙트럼의 볼륨을 더 높여주기 위해서.
블렌딩이라는 게 각각의 베스트라고 생각해도 조합을 했을 때 안 어울리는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컵에다가 미리 블렌딩 해보는 거. 1번과 2번을 섞고 싶다? 그럼 1번 하나, 2번 하나 섞어서 잘 섞어서 일단 맛봐봐요. 어울리는지 이 자체로. 물론 이것도 정확하지는 않을 수 있지만 대충의 뉘앙스를 파악해 볼 수는 있지. 어떤 걸 주의하면 좋을까요? 뭘 본인이 신경 쓰고 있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문제예요. 각각의 퍼포먼스, 베스트 퍼포먼스를 조합해서 정말 기가 막힌 새로운 향미를 만들고 싶냐, 아니면 가성비를 추구하느냐, 아니면 로스팅할 때 나는 좀 더 편안했으면 좋겠다, 되도록이면 내추럴 커피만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 뭐 좋죠. 제일 먼저 중점적으로 볼 거는 이 커피의 프로세싱이지. 이거 참 어려운 문제 같아. 한참 길게 얘기하고 나니까 또 답이 없다고 말해버렸어. 그래서 블렌딩이 쉽게 접근할 수는 없다는 거죠.